샬롬, 오늘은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서 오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거룩한 삶과 재림신앙에 따라 깨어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권면입니다. 바울은 먼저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이라 말하며 음란을 멀리하고 서로 사랑하며 조용하고 성실한 삶을 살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주의 재림 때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도 함께 영광 가운데 들려 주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 위로하죠. 이어 그는 주님의 날이 도둑같이 이를 것이니 낮에 속한 자로서 깨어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 소망으로 무장하라고 권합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거룩한 삶과 깨어있는 믿음으로 날마다 소망을 따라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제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칭찬받은 교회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믿음이 교회 안을 넘어 세상 한가운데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손으로 일하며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라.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은 말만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일상에서 신뢰받는 사람, 함께 일하면 기쁜 사람, 보아도 흠잡을 데 없는 단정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습니까? 다만 소망하는 것은 믿지 않는 이들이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 있을 만큼 성실함과 정직함과 사랑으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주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칭찬 듣는 성도, 복음에 누가 되지 않고 오히려 복음을 빛나게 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먼저는 하나님께, 또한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칭찬 듣는 삶, 복음에 누가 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에 본이 되어지고 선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